식기세척기인데 고장이 나든 말든 아주 작살을 내보려고 합니다. 식세기 광고 보면 항상 케첩이 조금 묻은 접시만 넣고 성능이 겁나 좋은 것 마냥 홍보하잖아요.
여러분 대박이죠.
근데 솔직히 손으로 해도 1분이면 끝나는데 굳이 굳이 몇십만 원 주면서 사야 할 이유가 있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한 달 동안 썼던 요 녀석으로 우리 집에 있는 끈적거리고 안 닦일 것 같은 건 모조리 넣고 테스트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어제 밥 먹고 나온 설거지거리를 넣고 나머지 공간을 집에 있는 식기들로 꽉꽉 채워 넣은 다음 프라이팬에 설탕을 넣고 지지고 이렇게 굳은 상태로 넣어줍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케찹, 마요네즈, 간장, 식용유랑 물엿, 치킨 양념 소스까지 마구마구 뿌려주고 돌려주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안쪽 모습인데 빨간 소스랑 기름으로 가득한 물들이 보입니다. 그렇게 10분 정도 지나니까 배수구에서 빨간 물이 쏟아지더라고요. 뭔가 잘 닦인 것 같아서 불안한데 끝날 때까지 우선 기다려주겠습니다. 끝나면 자동으로 이렇게 문이 열리고 안쪽을 보면 예상외로 라면을 끓였던 냄비는 깨끗했고 흰색 그릇도 깔끔했으며 설탕을 묻혔던 후라이팬도 깔끔하네요. 기름때 하나 없이 완벽하게 닦였고 여기서 끝내면 안 될 것 같기에 1년 동안 한 번도 안 닦은 음수 처리기 통이랑 음식물이 사이사이 끼어서 물 배출도 잘 안되는 싱크대 통이랑 가스레인지 그 뚜껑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이거까지 해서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모두 1년 이상 이물질이 낄 대로 낀 극악의 더러움을 자랑하는 친구들을 넣어주면 준비가 끝났습니다. 네가 설거지를 그렇게 잘해? 이렇게 돌려준 지 20분이 지났을 시점에 다시 배출구에서 뭔가 나오는데 딱 봐도 뭔가 나오면 안 될 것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뭔데 이게? 이대로 1시간 정도 지나서 문이 열려서 꺼내보니까 음수 처리기 통은 1년의 세월이 무색하게 정말 깔끔하게 닦였고 싱크대 통도 찌꺼기 하나 없이 잘 닦였는데 가스레인지에 이건 기름때가 완전하게 제거되지는 않았지만 표면에 남은 기본적인 기름기 정도만 닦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전체적으로 기름이나 이물질 같은 건 깔끔하게 세척이 가능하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거 말고도 다양한 기능이 있는데 제일 중요한 세척력 인정해야겠네요.